아빠한테 들키면 어떡하지?
해나가 시키자고 했다고 거짓말해야지.
아니, 그건 거짓말이야. 거짓말은 나쁜 거야!
짜란! 마라떡볶이.
아니.
<laughs>
나 근데 오늘 학교에서 급식으로 누들 떡볶이 나왔어.
그래? 그럼 안 먹어도 되겠네?
아니, 미안해.
근데 매운 거야.
괜찮아.
엽기 떡볶이야.
괜찮아.
너 못 먹어.
잘 먹을 수 있어. 입에 넣을 순 있잖아. 씹어서 삼킬 순 있잖아.
근데 그러면 배탈이 나지. 먹어볼까?
<gasps>
맛있겠다. 해나는 맨날 허연 것만 먹지? 아, 냄새 너무 좋아. 아빠 없을 때 먹어야 돼.
아빠는 마라 자체를 싫어하잖아. 중국 거를 진짜 싫어하니까.
중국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 우린 이걸 다 못 먹으니까 좀 덜어 먹자. 아, 이거 너한텐 너무 무리야.
근데 비주얼은 진짜 맛있게 생겼네.
이 유부가 맛있더라. 이거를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떡이랑 같이 먹는 거야. 해나야, 맵다? 많이 매워. 뜨겁고 매울 거야. <laughs> 맵지?
단무지랑 같이 먹어.
아니, 일단 먹고 그 뒤에 <gasps> 그거 한 입에 넣는다고? 해나야, 매우면 뱉어.
벌써 땀이.
맛있다.
와, 진짜 아파.
매워? 그만 먹어, 해나야.
그래야 될 것 같아. 난 콘치즈를 먹어야겠다.
짠.
단무지. 아, 아파.
순한 맛으로 시킨 건데도 매운가 보다, 해나는.
근데 지금 맛이 사실 안 나거든?
<laughs> 이거를 혓바닥에 대고 있어. 너 입술 빨개졌다. 용감하게 한 입에 먹더라니. 시원하지? 맛있겠지?
이거 주면 안 돼?
이거 매워.
걔만 먹을 거야.
분모자 있다.
뭐지, 아니?
이거.
<gasps> 냄새가.
잘라서 먹어, 잘라서.
<laughs> 그 설국역 마라 있지?
그 냄새나?
보라색깔 그 냄새나. 아, 뜨거워. 얘는 안 매워.
괜찮아?
응.
<laughs>
그렇게 맵진 않아.
그렇게 매운 것 같은데?
어떻게 알았지?
아, 혓바닥이 마비된 게 아니라 입술이 마비된. <laughs> 진짜 맵다.
아빠 오기 전에 환기를 좀 시켜야겠다.
이거 먹을래?
안 먹을 거야?
내가 특별히 양보한다. 사실 먹기 싫어서 그런 거야. 너무 매워.
우유 있지?
응.
우유 한 컵 떠와.
아니 뭐 쿨피스 따라올라. 물을 떠오라. 우유를 해라.
아니, 매울 때는 우유 먹으면 속이 괜찮거든.
아, 뭘. 우유!
컵 가져와.
아니.
컵이 있어야지 먹을 거 아니야.
컵 낭비하지 마.
아니, 뭐 일회용 컵도 아니고. 설거지 엄마가 하는데. 조금씩 따라 마셔.
우와, 맛있겠다. 난 콘치즈나 먹을게.
우유 먹어, 우유.
역시 콘치즈가 짱이야.
소세지 줄까?
응?
소세지?
아니.
<laughs> 너무 매워?
진짜 죽을 것처럼 매워.
<clears throat> 아니, 그니까 아까 떡을 한 입에 넣어버리더라고.
엽기가 이렇게 매운 건가? <laughs> 계속 나눠 먹으면 계속 입이 아프니까. 뭐, 오, 한 번 아프는 게 나을지 않을까?
그냥 한 번에 아프게? <laughs> 아, 배부른데?
한참 남았어. 아빠한테 들키면 어떡하지?
해나가 시키자고 했다고 거짓말해야지.
아니, 그건 거짓말이야. 거짓말은 나쁜 거야!
<clears throat> 아, 난 먹기 싫었는데 해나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 안 돼.
<laughs>
나 조금만 더 주라.
중국 당면?
응. 아까는 분모자였잖아. <gasps> 맛있겠다.
아, 배불러. 아, 못 먹겠어. 해나 오늘 자다가 이불을 쉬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먹을래.
입술이 엄청 빨개졌어.
엄청 빨개져.
너 먹기 싫지?
<laughs> 누가 자꾸 내 속마음을 <laughs> 읽어.
먹지 마, 해나. 먹기 싫으면.
쿨피스.
그만, 야, 다 흘렸잖아.
네.
옷 갈아입어. 그만, 그만, 그만. 아, 이불에 쉬어야겠네, 정말.
실을 한 방울 엄청 50분 동안 <laughs> 1시간 동안 싸면 모든 게 다 빠져나갈 거야.
What?
내 친구가 남자애가 내 유튜버에 출연해보고 싶대.
응. <laughs>
그리고 어른들도 잘 못하는 막 킥보드 같은 기구 있거든?
응.
보드 같은 거거든?
스케이트보드?
어, 그런 거 같아. 그걸 잘 탄대.
대단한데?
그래서 나는 인라인 지금 연습 중이라고 했더니,
응. 나중에 같이 타면 되겠다.
어,
걔는 보드 타고 너는 인라인 타고. 이제 그만 먹어. 엄마도 그만 먹을 거야.
싫어.
아, 너무 많이 남았어.
동그라미 막 구명 뚫려 있는 거 이렇게 올리브처럼 돼 있는 거.
마카로니?
응.
마카로니가 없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엄마 마카로니 너무 싫어.
진짜? 난 이거 콘치즈보다 그게 더 좋아.
그래? 그게 무슨 맛이야?
쫄깃쫄깃하고 좋지 않아?
아, 배불러. 이제 진짜 못 먹겠다. 아니, 못 먹겠다만 몇 번째 하는지 모르겠네.
<laughs>
너무 많이 남았어.
끝.
옷 갈아입고 오세요. 입술 봐봐. <laughs> 진짜 웃기다. 집에 캔들을 좀 켜놔야겠다. 냄새 제거. 마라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인사해줘. <clears throat> 안녕.
안녕.